자, 이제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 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데요. 예, 다항함수래요. 그러니까 다항함수니까 차수가 있겠죠, 그죠? 음, 그리고 미분 가능할 거고 연속일 거고, 어, 인수분해도 이제 그래프를 그리시게 되면은 인수분해 같은 것도 깔끔하게 처리가 가능하시죠. 음, 바로 될 겁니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가랑 나를 만족할 때 에프 삼을 찾는 게 문제입니다. 자, 일단 가번은 뭐 절편이 그냥 뭐 영 빼기 삼이다 음, 라고 주어져 있고요. 나번이 중요한 것 같아요. x가 영보다 컸을 때죠. 음, 영보다 컸을 때, 자, 일 차 함수 그릴 수 있죠? 안다. 에프엑스 몇 차인지도 모르죠. 모른다. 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 안다. 음. 완벽하게 그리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육 엑스 빼기 육과 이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그려보시면 되겠죠. 일단은 그림을 그려서 관찰을 합니다. 근데 어디다 그려요? 영보다 클 때죠. 음. 정의역을 잘 보세요. 영보다 클 때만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절편이 마이너스 육, 영 빼기 육. 음, 나는 영 마이너스 이입니다. 어딘가 마이너스가 있을 거고. 역시 그림을 그려주지 않았군요. 음. 자, 빼기 육이 어딘가 있겠지, 그치? 그리고 나서 얘는 또 절편을 봤더니 어, 일 영도 있고요. 어, 얘도 네요. 일 영 있어요. 일단은 그리기 쉬운 일 차 함수를 먼저 그립시다. 이렇게. 되셨죠? 여기가 일입니다. 됐죠? 자, 비율 관계는 약간 무너뜨렸어요. 좀 관찰이 쉽게 하기 위해서. 자, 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다. 어, 어떻게 그리지? 라고 했더니 어, 영 이에서 대칭점이죠. 그죠? 뭐 그래프는 이런 느낌으로 오셔가지고 또 가겠지, 그치? 갈 건데 이 삼 차 함수도 어디를 지나가요? 일 영을 지나갑니다. 자, 그래서 함부로 그릴 수가 없어요. 직선과의 뭐가 중요합니까? 위치 관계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위치 관계를 따지실 때는 이건 태도예요. 두 함수를 빼보셔야 됩니다. 빼가지고 영이 되는 거는 만난다는 거고, 얘에서 다른 함수를 뺐을 때 영보다 크다라는 거는 앞에 있는 함수가 항상 위에 있다는 뜻이겠죠. 그죠? 음. 그래서 일단 이걸 빼보셔야 돼요. 뭘 기억하자? 뺀다를 기억하자. 뺀다. 자, 근데 말이야. 이에 대해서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요. 그럼 인수분해를 해버리면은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에 더하기 x 더하기 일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육으로 묶으시면은 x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퀄 두 배 x의 마이너스 일로 묶어내 보세요.
그럼 뭐가 남아요? x제곱에 더하기 x 더하기 일과 빼기 삼이죠. 그죠? 육인데 이를 뽑았으니까. 그래, x제곱에 더하기 x 플러스 일 빼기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음. 이렇게 되는구나. 그랬더니 안에 있는 거 다시 한번 인수분해. X 더하기 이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얘는 말이야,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에 일단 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x에 더하기 뭐가 있어요? 이가 있죠. 자, 두 개를 뭐 했다? 뺐다. 이 뺐다라는 의미는 실제로 뭐를? 이퀄을 의미하죠. 그죠? 어떤 함수와 어떤 함수가 있을 때 걔네들이 같다? 아, 교점을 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g를 빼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빼봤더니 지금 결과가 어때요? 빼봤더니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x 빼기 일의 제곱은 원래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근데 현재 우리는 x가 영보다 클 때를 보고 있다 보니까 영보다 클 때를 보는 거니까 x 더하기 이도 영보다 큽니다. 즉 이거 영보다 맨날 크거나 같아요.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 중? 등호는 x가 일이었을 때 성립되겠죠. 음. 근데 이퀄 했을 때 제곱된다라고 하는 거는 의미가 뭐죠? 이 삼 차 함수와 이 일 차 함수가 어? 제곱이다? 접하고 있다, 역시. 음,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차 함수가 더 위쪽에 있죠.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 삼 차 함수는 접하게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음, 이렇게. 됐나요? 아, 얘가 접선이었구나. 즉 출제를 하실 때 이거 접선이고 이거 그, 어, 곡선이야 라고 좀 찾아볼래? 라고 이제 들으셔야 돼요. 좀 찾으셔야 됩니다. 아, 뭘까 도대체. 그때 어떤 도구를 이용했다? 뺐다라는 도구를 이용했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뺐다. 음. 그래서 이제 두 개의 관계를 찾았고, 야, 이제 뭐가 궁금하죠? 저 에프엑스가 드디어 궁금합니다. 에프엑스는 자, 요 사이에 존재해야 돼요. 이 사이에. 그리고 역시 어디가 가장 특별한, 가장 특별한 점이 됐죠? 일 콤마 영이에요. 음. 에프엑스도 일 콤마 영을 지날 수밖에 없죠. 음. 그리고 에프엑스도 이 접선을 가지겠죠. 같이 가져요. 음. 에프엑스가 이런 느낌으로 그려진다라는 거죠. 저 사이에 존재해야 되니까. 근데, 근데 에프엑스가 몇 차 함수일까요? 이거를 찾으셔야 돼요. 식을 찾으시려면 에프엑스가 몇 차일까를 알아내셔야 되는데, 어쨌든 확실한 거는 에프엑스도, 에프엑스도 일 콤마 영에서, 일 콤마 영에서 누가 접선이 된다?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 접선이 된다 이겁니다. 음, 얘가 접선입니다. 그럼 만약에 에프엑스가 일 차 함수라면, 일 차 함수라면 그게 똑같으면 돼요. <laughs> 똑같으면 돼요. 똑같으면. 똑같으면 되는데 똑같으면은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날 수가 없어요. 일 차 함수는 불가능. 그럼 이 차 함수는 왠지 될 것도 같잖아요. 이 차 함수. 음. 이 차 함수 될 것 같은데요? 이 차 함수라고 생각을 해봐봐요. 이 차 함수라고. 일 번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 일인 거니까 x의 제곱에 더하기 점점점이었다면 점이었다면 이 에프엑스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일 콤마 영에서의 접선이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어야 해요. 음, 되어야 하니까 에프엑스에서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이 접선을 빼게 되면은 뺀다? 아, 교점을 봐야지. 그럼 분명히 중근이죠. 중근. 접하니까 중근이 되겠죠. 최고차항 계수도 일인 거니까 변화가 없을 거니까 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표현이 되어야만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이퀄 영을 했을 때 아, 근이 하나밖에 없구나, 중근이구나 라는 거를 아실 거니까. 음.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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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 차라서 이렇게 정리가 된다면 x에 영을 한번 대입을 해봐봐요. 근데 f의 제로는 가번에서 빼기 삼이라고 분명 말을 했어요. 음. 그럼 빼기 삼 되고 마이너스 영 되어 사라지니까 빼기 빼기 육 해서 플러스 육입니다. 근데 너는 뭐가 됩니까? 영 대입하니까 일이 되죠. 즉 삼과 일은 같을 수가 없어요. 모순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 차가 되면은 f의 제로가 빼기 삼이 될 수가 없어요. 될 수가 없어요. 될 수가. 음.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원래 이렇게 되는 거니까. 너를 접선으로 가지는 이 차 함수는 너, 너밖에 없지. 그러니까 영 대입하니까 뭐가 된다고? 일 빼기 육인 거니까 빼기 오가 된다고. 빼기 삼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에프엑스가 이제 몇 차요? 삼 차가 되겠죠. 왜냐하면은 만약 에프엑스가 사 차 이상이 된다면, 만약 사 차 이상이 되시면은 에프엑스에서 x, 자, 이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이인가요? 자, 얘를 뺐을 때, 뺐을 때 limit를 취했다고 생각을 해봐봐요. 사 차 이상이라면. 그럼 얘가 x의 사 승이었어. 점점점이었어. 그럼 결과적으로도 몇 차가 돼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가 되잖아요. 근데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어, 분명 무한대로 발생을 하겠죠. 음. 무한대라는 거는 앞에 있는 함수가 얘보다 뭐하다는? 크다는 거죠. 그죠? 아, 큰 거 빼기 작은 걸 했으니까 엄청 크겠지 라고 하는 의미인 거니까 사 차 이상이 되면 이 삼 차보다 작다라는 것에 모순이 발생해서 안 돼요. 그래서 사 차 이상도 안 됩니다. 즉 몇 차밖에 없다. 분명 삼 차인 겁니다. 에프엑스는 삼 차.
그래서 그래프가 이제 어, 구성을 한번 해보면은 여기에 뭐가 있고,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요. 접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일 콤마 영이 있었고 삼 차 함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여기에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형태로 형태로 그래프가 이런 느낌으로 있었을 거예요. 있었을 거고 뭐 뒤쪽에 뭐 이런 느낌으로 있었겠죠. 그죠? 이렇게. 음. 그래서 여전히 이 에프엑스에서 접선을 뺀다라는 태도를 꼭 가지고 가셔야 돼요. 뺐을 때는 일 콤마 영이 뭐가 될 거다? 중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 뺐다? 이퀄을 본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너는 최고차항계수가 일인 거니까 x 빼기 일의 제곱이 될 거고 이 뒤쪽을 아직은 잘 몰라요. 그래서 미지수를 드디어 잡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이 친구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그 다음에 x 플러스 b가 되고 마이너스 육 엑스 빼기 육을 넘겨오니까 어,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근데 이 삼 차 함수인데 영, 빼기 삼을 지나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빼기 삼이에요. 이제 x에 뭐를 대입하면은 영을 대입하면은 뭐 영 대입하니까 빼기 삼, 영 대입하니까 일로 날리고 영 더하기 b니까 b가 되고 영이 되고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래서 b가 뭐가? 어, 그래서 b가 삼이 된다면 가번 조건까지 만족이 되는 삼 차 함수가 탄생이 되는 거죠. 됐구나? B 자리가 삼이면 다 된다 이거야. 되셨나요? 자, 그래서 에프 삼의 값을 구하시면 끝나는 거죠. 에프 삼은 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 거니까 사 곱하기 삼 더하기 삼은 육 플러스 삼, 육, 열여덟 빼기 육인 거니까 십이인가요? 그래서 이십사 더하기 십이가 되는 거니까 삼십육이 찾고 있는 답이겠구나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문제에 주어져 있는 어, 도구들을 활용해서 특히 선택된 그런 일 차 함수, 삼 차 함수, 그 다음에 뭐 함수값들을 이용해서 다항함수의 식을 찾아가는 어, 멋진 문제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